입니다. 제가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멀티를 찍을 건데요. 아, 지금 컴퓨터가 기울어져 있어요. 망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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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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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 친구한테 좀 말 좀 하고요. 아, 잠시만요. 지금 여러분이 이게 지금 친구랑 채팅하는 게 안 보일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좀 하고, 얘는 지금 마이크가 얘는 안 돼요, 안 돼서요. 그 스카이프로 하려 했었는데 마이크가 안 돼서 좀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네, 일단은 이렇게 야! 야! 영상 찍기 시작했음. 이렇게 스테이크를, 어, 지금 프레임이 몇 될까요? <gasps> 구십일? 구십일 등 단계, 구십일 등 단계, 구십일 등 단계. 스테이크, 아니, 좀 하던 거라서 여러분이 좀 오해를 하실 수 있을 거니까, 어, 좀 그렇네요. 소개 좀 해. 아, 안녕하세요. 총알입니다. 총알인데, 내가 왜. 제 친구 이름은 다완이고요. 네, 그렇습니다. 네, 집을 지어야 되는데, 어디다 지어야 할지 좀 그렇네요. 일단은, 그 고멤을 모집합니다. 지금 이 서버에서 지금 고멤을 뽑으려고 있는데, 친구 이름은, 어, 다한인데, 실제 실명은 다한이에요. 근데 그, 이름을 그걸로 하려고요. 그, 백알쓰리, 백알쓰리님으로 영상을 찍을 겁니다. 이렇게 비뚤어졌지? 어휴. 매력있어, 니가 어떤 매력있어, 매력있어. 잡노래 좀 불렸어요. 갑자기 안 되냐, 이게. 따, 따 구워졌습니다, 스테이크가. 이제 이거는 이렇게 부셔서 갖고 가지고요. 아, 일단은 아침으로. 오, 화질! 아빠, 화질이 안 좋아요.
됐다. 아침으로 바꿨습니다. 됐으려나? 이제 잘 보이시나, 보이시려나요? 아, 나무를 오지게 캐가지고 아까 좀만 더 캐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먹어주고요. 어, 지금 친구한테 티피 좀 하겠습니다. 이 안 맞니? 이 안 맞니? 아, 지금 친구 목소리가 안 나와서 좀 그렇네. 아, 친구가 사람으로 집을 짓잖아요. 그러면, 아, 내가 이걸 왜 여기다. 아, 왜 때려, 이 자식아! 오니. 아, 멀티 영상을 오랜만에 찍어서. 잠시만요. 브금을 틀려고 했는데, 이딴 게 나왔네요. 아, 켠 다음에, 아, 잠시만요. 브금 좀. <laughs> 뭐하니? 응가야. 잠시만요. 브금 좀. 오니! 어, 뭐야. 큐브 펭귄? 아, 이님이, 아, 이님, 아, 이님 제 이천십삼 년 고멤이었는데? 고멤이셨는데. 어, 갑자기 렉이 왜 이렇게 심하지? 오, 삼십오가 뜨네요, 프레임이. 아, 이 브금이 아닌데. 노치 이 세? 브금 열 가지 모음. 어, 이거 좋겠다. 아! 꺼버렸단께. 노치 이 세 이걸 꺼놓고, 이걸 끄고, 끄고, 또 끄고. 노치 이 세. 끄고, 키고, 줄이고. 동굴이라네요. 아, 미친, 이 브금이 아닌데. 아, 벌써, 벌써 구 분 찍었네요. 아, 여기, 마인크래프트, 현의 마인크래프트 멀티 일단 여기서 영상 맞춰야겠네요. 걔 어딨냐, 근데? 프레임이 팔십일이나 뜨네. 팔십오.
오, 동굴이네요, 진짜. 개가 한 마리 많네요. 그리고 화려하게. Spawner! 잠시만요, 이걸 확인해야겠어요. 어디, 어디, 어디? 오, spawner. 왜 안 열려? 잠깐만, 안 열려. 무슨, 무슨 spawner지? 아, 잠시만요, 안 보여. Skeleton spawner네요. 오, 잘 찾았네. 어, 그러면 일단 현대 마인크래프트 브금 일단 여기서 맞춰야겠네요. 아, 현대 마인크래프트 브금이네. 현대 마인크래프트 멀티 일 편 여기서 맞춰야겠네요. 그럼 이상 현우였고요. 종아리였고요. 다음 시간에 뵙시다. 바이!